안녕하세요. 좋은 집만 찾아드리는 집탐정TV입니다. 안녕! 오늘 저희가 만나볼 이 현장의 아름다운 집은요, 인천 서구 당하동에 위치한 예쁜 집인데, 이 집은 4개 동에 32개 세대로 되어 있는 중형단지 빌라예요. 그래서 3룸도 있고 4룸도 있고 복층 구조도 있기 때문에 와서 많이 구경해 보시고 자기한테 맞는 거 찾아보시면 되겠죠? 기준층 기준으로 115제곱미터로 구성되어 있고요. 아파트 평수로 따지면 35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차는 당연히 100% 가능하고요. 검단 신도시 위치해 있기 때문에 지금 검단 힐스테이트 4단지, 5단지, 6단지가 부근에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파트가 가진 그런 인프라가 굉장히 잘 되어 있다라는 얘기고요. 인천 2호선 독정역과는 900m 정도의 거리라서 도보로 한 15분 정도 걸리고요. 청라 IC까지는 자차로 10분이면 진입을 할 수 있어서 검단 신도시가 김포랑도 가깝고요. 청라랑도 가깝고요. 서울 진입도 굉장히 편하잖아요. 학교도 굉장히 인접해 있는 위치예요. 그래서 병설유치원이 있는 백석초등학교, 그리고 당하중학교, 인천세무고등학교는 정말 코앞에 닿을 거리에 이마트나 메가박스 이런 곳도 다 1km 부근에 전부 다 위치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주변에 골프장이 3개나 있습니다. 그래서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도 이곳에 오시면 정말 골세권이 되는 거죠. 코로나 시대에 우리가 어디 멀리 나가기 어려울 때 공원 산책이나 이렇게 자주 갈 수 있는 공간이 있으면 참 좋죠. 그래서 검단 중앙공원도 우리 집 바로 뒤에 있기 때문에 반려동물 키우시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추천드리는 매물이에요. 이렇게 이쁘고 또 여러 가지 장점이 많은 오늘의 집 내부 모습부터 한번 보러 가실게요. 네, 우리 집의 예쁜 내부 모습 먼저 보실게요. 먼저 딱 들어오면은 하얀 현관에서 밝은 느낌 받으실 수 있잖아요. 들어오자마자 여기가 굉장히 넓다는 거 딱 보이실 텐데, 뭐 6명, 7명이 같이 신발 신고 벗어도 괜찮을 것 같은 굉장히 넉넉하게 빠진 현관 보시고 계시고, 이런 띄움시공도 있고 이런 것뿐만 아니라 여기 우리가 부츠 같은 거 신고 벗을 때 너무 불편하잖아요. 여기 잠깐 앉아서 신발 신고 벗을 수도 있고, 전신 거울이 이렇게 끝에까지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나가기 전에 옷매무새 한번 점검하면 좋겠죠? 그리고 이제는 기본이 된 일괄소등 버튼 여기 들어가 있고요. 쭉 들어오시면은 여기 살짝 단차를 둬가지고 신발을 신고 들어와서도 조금 더 깨끗하게 들어오실 수 있도록 신발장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칸으로 굉장히 넉넉하게 만들어져 있으니까요.
가족이 많으셔도 신발 수납하는데 불편함이 없으시겠죠? 그리고 이 중간에 이렇게 띄워서 우리가 아름다운 장식품이나 가족들 액자 같은 거 구성하기 참 좋겠죠? 여기는 콘솔을 둬서 우리 집의 첫인상으로 하셔도 되고 액자 같은 거 걸으셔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그쵸? 자, 이제 우리 안쪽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 중문은 지금 어떻게 생겼냐면은 골드 프레임으로 돼가지고 투명하게 이렇게 구성이 돼 있는데 이렇게 열리는 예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안으로 들어가실게요. 예쁜 이 문 열고 딱 들어오면은 우리 집 안쪽에 왼쪽에는 화장실, 오른쪽에는 3번 방이 있는데요. 우리 화장실 먼저 보고 가실게요. 화장실도 화이트와 골드로 아주 밝게 구성이 돼 있는데 안에 딱 들어오시면은 세면대가 이렇게 넓어요. 나 호텔 온 줄 알았잖아. 저는 사실 손 씻으면서 이런 데 물 튀는 게 되게 싫었거든요. 근데 이렇게 깊이 구성이 되니까 물이 떨어지면서 안으로 샥 되니까 화장실을 굉장히 깨끗하게 유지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 골드 프레임으로 해가지고 너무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죠. 그래서 여기도 큰 거울이 이렇게 타원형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서는 화장실 실내화를 신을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바닥을 보시면은 지금 바닥이랑 연장선상에서 뭔가 물막이 구조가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내가 손을 씻을 수 있게 되어 있죠. 이 부분을 건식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고요. 그리고 화장실에 여기 약간의 단차를 뒀어요. 그래서 물이 튀지 않게 이 부분은 건식으로 사용하실 수 있게 이렇게 배려했다는 점도 이 집의 장점이죠. 그리고 변기도 예쁘게 들어가 있고 수납장도 여기 그리고 요 밑에까지 굉장히 넉넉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 수납장도 이렇게 누르면 나오는 구조로 아주 깊은 수납장이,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은 샤워 시설도 보면 여기 레인 샤워, 물 맞으면서 샤워하고 싶을 때, 그럴 때 우수에 젖은 남자의 모습 그런 거 생각나죠?
네.
네, 예쁘게 다 구성이 되어 있고 코너 선반이 있으니까요. 자주 사용하시는 물건은 여기다도 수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 수도관이 안 보이는데요?
어떻게 하셨어요? 여기는 다 매립 시공이 되어 있는데, 자, 우리가 자질구레한 거를 안 보이게 하는 게 인테리어의 기본이잖아요. 그쵸? 자, 요런 것들 안 보이게 속으로 다 넣어놨기 때문에 더욱더 깔끔한 인상 받으실 수 있고, 샤워하시면서 물 튀지 않게 천장부터 밑에까지 깊게 칸막이를 잘 쳐놨어요. 폭 자체도 굉장히 넓고요. 제가 지금 키가 174예요, 제가. 제가 좀 크다는 걸 감안하고 보셔야 돼요.
지금 자랑하시는 거예요?
아, 네. <laughs> 혹시 집이 작아 보일까봐 말씀을 드리는데, 자, 여기가 굉장히 폭이 넓게 빠졌고요.
<laughs>
그리고 이 안쪽에도 물이 내려가는 게 굉장히 깔끔하게 구성이 되어 있어서 예쁜 그런 호텔식 인테리어 그런 거 로망 있으셨던 분들, 사실 화장실이 가장 집의 인상을 많이 좌우하잖아요. 그래서 우리 집에 손님이 많이 오셔도 예쁜 화장실로 손님 맞이하실 수 있겠죠. 우리 집의 첫인상이 되는 화장실 먼저 보셨고요. 맞은편에 있는 우리 집의 2번 방 한번 보러 가실게요. 네, 이곳이 우리 집의 2번 방인데요. 방이 굉장히 넓죠? 지금 여기 책장이랑 책상, 그리고 이 책상이 작은 게 아니에요. 굉장히 긴 책상에다가 지금 싱글 사이즈 침대까지 넣어놨는데 굉장히 넓어 보이죠? 에어컨도 달려있죠. 굉장히 큰 에어컨도 달려있고, 안쪽으로 조금 들어와 보시면은 여기 보시면은 예쁜 조명도 포인트가 되어주고 있죠. 네, 우리 집의 온도 조절기 방마다 다 있고요. 자, 그러면 주방과 거실 보러 가실게요. 네, 우리 집의 예쁜 밝은 주방 한번 보실게요. 안쪽으로 제가 좀 들어가서 보여드릴 텐데 지금 여기 굉장히 길죠, 이 아일랜드가.
와, 이거 지금 의자가 몇 개예요?
지금 4인용을 이렇게 가로로 놓을 수 있을 정도로 여기 폭이 얼마나 넓은지 아시겠죠? 이 긴 아일랜드 식탁이 그게 일반적인 인조 대리석 이런 것들이 아니고 진짜 돌로, 정말 예쁜 소재로, 그리고 내구성이 강한 소재로, 여기에는 색배임 같은 거 있으면 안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색배임이 없이 깔끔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넓은 아일랜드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전체적으로 상부장이 없어요. 자, 상부장이 없다는 건 뭐다? 수납 공간이 그만큼 많기 때문에 상부장까지 필요가 없다는 거. 그래서 여기 보면은 굉장히 개방감이 많이 느껴지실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집 자체가 더 넓어 보이죠. 수납 공간도 이렇게 긴 아일랜드 안에 전부 다 예쁜 걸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 수전도 지금 두 개가 있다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근데 여기는 조금 작은 수전, 그리고 여기는 엄청 큰 수전. 그래서 이 수전 자체가 깊이도 굉장히 있기 때문에 설거지 하시더라도 뭐 물 튀기고 뭐 그럴 일 별로 없고 함께 여러 명이 사용하셔도 무리가 없는 그런 주방이죠. 여기는 삼성 식기세척기가 들어가 있는데 이제는 식기세척기 없으면 집에서 삼시세끼 하기 힘들잖아요. 그쵸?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인덕션이 들어가 있어요. freestanding이어가지고 그릇의 구조나 크기에 상관없이 아무데나 두어도 되는 편한. 그리고 여기 후드도 굉장히 커요. 그리고 넓은 후드가 되어 있고 또 이게 이렇게 개방감 있게 예쁜 걸로 들어가 있고요. 요 후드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는 환기창이 필요합니다. 자, 주방 환기창. 주방 환기창이 미쳤어요.
이게 환기창이에요?
<laughs> 환기창이 무슨 방에 있는 큰 창문 같지 않으세요?
그러니까요. 일반 방에 있는 것보다 더 큰 창인데 이거는.
네, 그리고 맞은편에 거실 쪽에 이제 창까지 이용하면은 맞바람이 확 치면서 집에 있는 그 안 좋은 냄새나 이런 것들이 한 번에 샥 빠져나가는 그런 구조, 편리한 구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이쪽에는 냉장고 자리가 있는데요. 지금 이 냉장고는 아쉽게도 선착순으로 지급이 된다고 합니다. 이 집.
선착순이면 몇 명 주는 거예요?
이 선착순으로 10분까지 드린다고 하니까요. 지금 빨리 오셔야 이런 옵션까지도 알차게 챙겨가실 수가 있습니다. 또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은요. 다용도실이 또 미쳤어요. <laughs>
와, 다용도실이 어디까지 있는 거예요?
다용도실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다용도실 맞아? 지금 여기 수전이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보조 주방으로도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곰국 끓이거나 오래 뭔가 조리를 해야 될 때, 냄새나는 음식 할 때 여기 저는 생선 구울 때 여기다가 이제 작은 가스레인지 하나 놓고서 여기서 굽고 싶네요. 자, 그리고 제 뒤에 또 삼성의 워시타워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세탁기, 건조기 해가지고 예쁘게 들어가 있죠. 세탁 물품이나 이런 것들, 요런 키 큰 장, 요런 옆에 장 이용해가지고 수납 전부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는 에너지 효율 등급 1등급의 나비엔 보일러가. 자, 이제 거실로 가실게요. 와, 진짜 거실 진짜 넓다.
와, 여기는 진짜 거실이나 주방이나 진짜 큰 것 같아요.
안 그래도 넓은 데인데 전체 화이트 시공이 돼 있다 보니까 더 넓어 보이죠. 지금 이 소파가 몇 인용 소파냐면 한 5인용 정도 되는 소파고, 그리고 오브제도 굉장히 많아요. 지금 탁자도 있고 뭐 요런 작은 의자며 스툴까지 지금 여러 개를 뒀는데도 집이 굉장히 넓어 보이죠. 그래서 여기 평수 자체가 일반적인 30평대 후반대 아파트 구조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집에는 하이라이트가 이 넓은 거실뿐만이 아닙니다. 지금 제가 옆에 창문 쪽으로 좀 살짝살짝 보이는 것들이 있어요. 근데 아직 공사가 조금 덜 되기는 했는데 이 집은 테라스가 어마어마합니다. 그냥 테라스가 아니고요. 저게 뭘까요? 여러분, 저게 뭘지 맞춰보실 수 있겠어요? 저 뭔지 아세요?
여기 웅덩이가 있어요, 웅덩이.
저 웅덩이는 그냥 웅덩이가 아니죠. 저건 수영장입니다.
자, 여러분, 수영장이 있는 뭐 펜션, 수영장이 있는 개인 수영장이 있는 집, 이런 거 얼마나 비싼지 아시죠? 여기는 테라스에 수영장이 들어오는, 네, 여기 테라스 같은 경우는 60평대 테라스, 80평대, 그리고 100평대까지 굉장히 큰 테라스를 오셔서 선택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테라스는 기본적으로 돌로 마감 시공이 깔끔하게 될 거고요. 바베큐 파티를 하기도 굉장히 좋은 우리 집의 특별한 공간이 되겠죠? 네, 여기 LG 휘센 정품 에어컨이 들어가 있어서 거실과 주방을 한 번에 시원하게 만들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여기는 걸레받이 자체가 이렇게 골드 시공이 되어 있어요. 사실 우리나라에서 예쁜 인테리어를 유지하기가 어려운 부분이 바로 이 걸레받이 때문인데, 걸레받이마저도 다 골드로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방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여기는 2번 방이에요. 2번 방도 안방이랑 바로 옆에 있는 이 방도 전혀 작지가 않죠. 굉장히 넉넉한 사이즈로 빠진 2번 방이고요. 마찬가지로 LG 휘센 에어컨 시공되어 있고 큰 창문 들어가 있어서 환기나 이런 것도 편리하실 거고 온도 조절 당연히 가능합니다. 그럼 안방 보실게요. 여기가 우리 집의 안방입니다. 자, 안방에서도 지금 밖에 보시면 테라스가 연결되는 구조라서요. 안방에서도 테라스 감상하실 수 있고, 또 안쪽으로 들어와 보시면은 여기가 굉장히 넓어요. 지금 큰 침대를 두었고 또 뒤에는 시스템장까지 이렇게 완벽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뭐 커튼을 다셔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예쁜 거울 하나 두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포인트가 되는 예쁜 조명도 들어가 있고, 당연히 LG 휘센 에어컨 안방에도 시공이 되어 있고요. 온도 조절기 당연히 있고요. 그러면 화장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화장실도 여기 메인 화장실 같죠? 그래서 메인 화장실에 살짝 작은 그런 정도의 사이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건식으로 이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안쪽도 메인 화장실과 동일하게 수납이나 이런 거, 그리고 샤워 시설까지도 동일하게, 이렇게 칸막이도 동일하게, 화장실은 환기창이 이렇게 긴 환기창이 있어서 습기 같은 거 나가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네, 인천 서구 당하동에 위치한 오늘의 예쁜 현장 보셨고요. 네, 오늘 현장의 분양가와 실입주금은 여기 우측 상단의 번호로 전화 주셔서 자세하게 상담 들어보시면 되겠고요. 내 눈에 예쁘면 다른 사람 눈에도 너무 예쁘죠. 그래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찾고 계세요. 주말인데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셔서 집을 보고 가셨거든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빠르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그럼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 찾아뵐게요. 안녕!